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수입 SUV 중에서 가격 정말 많이 떨어져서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은 재규어의 E-페이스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E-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F페이스와 비교했을 때 크기가 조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연비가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컴팩트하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정말 편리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디자인 자체도 조금 더 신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멋스러운 디자인으로서 조금 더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요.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재규어 E-페이스 이 점 영 디 백팔 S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풀타임 사륜구동으로서 여름철 겨울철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인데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 구월 등록에 키로수는 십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성능지 바로 한번 띄워드리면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랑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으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차량은 그뿐 아니라 육 개월의 만 킬로 보증 연장까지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출고 후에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경정비까지도 조금 잘 되어 있는데 구만 육천 킬로미터대의 타이밍 벨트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십만 오천 킬로미터대의 미션 오일, 엔진 오일까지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일류 교환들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가격 정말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천만 원대의 정말 아름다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SUV 찾으셨던 분들 정말 절호의 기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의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데이라이트 또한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 보시는 것처럼 재규어의 시그니처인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크롬 부분들 물때 자국 없으면서 재규어의 엠블럼 올바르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하면서 스톤 칩 하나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전면부 디자인 자체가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가져다 주는 디자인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특이사항 전혀 없었으니까 바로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십팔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샤크 안테나와 양옆으로는 roof rack, 그리고 글라스 루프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테두리 부분에는 크롬 몰딩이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캐치 쪽에는 전 좌석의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캐릭터 라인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 잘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으면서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의 디자인 자체가 재규어의 눈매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후면부에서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부드러운 속도로 잘 올라와 주면서 안쪽 공간성 꽤나 훌륭합니다. 내장재까지도 깔끔하고요. 위쪽으로는 luggage 스크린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의 짐들이 뒷좌석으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스페어 타이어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재규어의 E-페이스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더 깔끔한 관리 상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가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경정비가 잘 되어 있는 탓인지 핸들로 전해지는 진동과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 정말 현저하게 적고요. 그리고 시동을 걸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실내 조명이 무드 있게 나오기 때문에 무드 있는 드라이빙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는 십만 팔천칠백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으면서 주유경고등 외에 경고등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 비춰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전자파킹 브레이크와 함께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그리고 차선 이탈 버튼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쓰리포크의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멋스러운 디자인의 가죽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 아래쪽으로 순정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홈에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넘기시게 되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또한 순정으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전후방 감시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오토 에어컨부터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널찍한 수납 공간과 함께 오토 스탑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식 기어봉 탑재가 되어 있고요. 주행 모드 변경 버튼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두 개의 컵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키 같은 경우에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올바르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일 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가 일 열보다 더 깔끔한데요. 이 차량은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던 차량인데 뒷좌석은 전혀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깔끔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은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넉넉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legroom과 헤드룸 여유롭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시거잭 포트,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약소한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두 개의 컵홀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탈부착하시기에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글라스 루프가 뒤쪽 끝까지 개방이 되기 때문에 엄청난 개방감까지도 챙겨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재규어의 E-페이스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재규어 E-페이스 디 백팔 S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어 있고요. 경정비 또한 어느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 연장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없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저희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